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은 드라마 좋아하시나요? 예, 드라마. 이 드라마는 원작이 있죠. 보통은 우리 이제 소설을 이제 원작으로 이제 보게 되는데, 이 소설이 이제 드라마가 되기도 하고 또 연극으로 되기도 하고 뭐 영화로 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태생적으로 허구의 세계라는 그 허구죠, 허구. 예, 허구의 세계라는 어떤 불명예가 늘 따라다닙니다. 그러니까 진짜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러나 인생의 눈물도 있고 인생의 고단함도 있고, 어, 여기에서 이 소설이나 드라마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시청자의 사랑을 아주 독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가공의 픽션이라도 현실의 진실은 늘 품고 있어야 합니다. 그럴듯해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의 뿌리를 둔 이 스토리 예술은 실제로 있음직한 이야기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문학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개연성이라고 얘기하죠. 개연성. 있을 법한 이야기. 픽션이지만 허구, 허구의 이야기지만 이 세상에 정말 있을 법한 이야기. 이것을 무기로 갖고 있어야 이 드라마의 파급력은 대단한 것이죠. 어, 항간의 화제작이었던 드라마 하나를 오늘 소개하고 이야기 시작할까 합니다. 바로 스카이 캐슬입니다. 그 여파가 여전합니다. 으리으리한 석조 주택 단지 안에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 상류층이 모여 있습니다. 그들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난 그 드라마, 뭐니 뭐니 해도 이 드라마의 흥행을 추동한 그 견인차는 바로 입시입니다. 입시. 대학에 들어가는 거죠. 이 작품은 합격자의 포트폴리오나 입시 코디를 등장시켜서 정말 이 공정사회에 대한 그 불신, 이 불신을 고발하기도 하고 이 공고한 학벌주의를 거침없이 폭로한 것이 스카이 캐슬이었어요. 또한 부모의 사회적 지위가 또 부모의 부가 대물림되기 위해서는 그 어떤 걸림돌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그들의 그 일그러진 욕망이 그 드라마에 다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그렇게 그럴듯한 가면 뒤에 숨어서 극도의 잔인함을 격발한 그 인간의 추악함, 그것을 여과 없이 전파에 흘려보낸 것이 스카이 캐슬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탄탄한 스토리 라인보다 배우의 외모에 심하게 의존할 때가 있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미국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개봉된 영화 한 편이 있었어요. 바로 에덴의 동쪽입니다.
그 에덴의 동쪽의 주인공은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우수에 찬 눈빛, 반항아 이미지로 뭇 여성들의 가슴에 불을 지폈던 바로 제임스 딘. 그 영화에서는 카잔이라는 그 주인공 역을 그 제임스 딘이 method 연기로 잘 승화시켰는데, 그는 바로 이 영화를 통하여 일약 스타덤에 오릅니다. 미남의 상징이었던 그 제임스 딘의 역할 카잔은 사실 우리가 읽고 있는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카인에서 모티프를 따왔다고 그래요. 카인, 가인이라고도 하는데요. 카인. 이 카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서 거주한 아담의 장남이었습니다. 동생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을 떠난 실낙원 사건의 장본이죠. 실낙원. 실낙원이 무슨 뜻이에요? 에덴 동산의 이 낙원을 잃어버린, 잃어버린 그 사람이 바로 카인입니다. 그는 놋 땅에서 아들 에녹을 낳고 성을 쌓아요. 캐슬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성에다가 장남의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그 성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에녹 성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카인의 후예들은 번창해 갑니다. 창세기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에녹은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누구를 낳았다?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 바로 이 라멕은 카인의 계열의 바로 아담으로부터 시작한 칠 대 손입니다. 이 라멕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특별히 성경은 아담의 제칠 대 손 이 라멕의 삶에다가 돋보기를 갖다 대고 있습니다. 다른 인물들과는 달리 이 라멕에 대해서는 꽤나 소상히 소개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말이죠. 라멕은 아다와 실라라는 두 여자를 아내로 둔 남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네 남매의 아버지로 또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장남 야발, 축산업자입니다. 차남 유발, 음악 예술인이에요. 삼남 두발가인, 기술자입니다. 막내 딸 나아마, 직업 없습니다. 그냥 이름의 뜻인 거, 뜻이 즐거운 인생이라고 해요. 이렇듯 라멕은 특기적성을 잘 고려하여 자녀들의 진로와 행복을 위해서 꽤나 애쓴 나름대로 괜찮은 아빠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라멕은 두 아내와 함께 에녹 캐슬에서 네 자녀와 함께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라멕의 내면을 적나라하게 들춰냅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라멕의 노래 한 편이 나와요. 이런 노래입니다. 아다여 실라여 내 말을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게 상처를 입힌 남자를 내가 죽였다. 나를 상하게 한 젊은이를 내가 죽였다. 만약 가인을 위한 복수가 일곱 배라면 라멕을 위해서는 칠십칠 배나 될걸?
이런 노래 말이죠. 그렇게 가인의 후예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린 겁니다. 아담은 그렇게 첫째 가인과 둘째 아벨을 잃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셋째를 선물 받게 되는 아담. 아담의 셋째 아들의 이름은 바로 우리 한국 사람을 배려한 건지 아주 놀랍습니다. 아담의 셋째 아들의 이름은 뭔지 아세요? 바로 셋입니다. 셋. 이 셋은 장성에서 에노스를 낳았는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그 절망의 계보가 셋의 가문을 통해, 이 셋의 계보를 통해 다시 회복이 되는 장면이에요. 셋의 계보 또한 성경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셋을 낳고, 셋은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는 게난을 낳고, 게난은 말랄렐을 낳고, 말랄렐은 야렛을 낳고, 야렛은 에녹을 낳았더라. 누굴 낳았더라? 에녹. 이 에녹도 바로 이 셋 계열의 칠 대손입니다. 우리는 조금 전에 카인 계열의 칠 대손 라멕을 보았어요. 이번에는 셋 계열의 칠 대손 에녹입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이 라멕과 에녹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마치 종이를 반쪽으로 접어서 물감을 짜서 딱 접어서 폈을 때 그 데칼코마니처럼 성경은 라멕과 에녹을 창세기 사 장과 창세기 오 장에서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셋의 가문에서 태어난 아담의 제칠 대손 에녹은 공교롭게도 카인의 후예가 살았던 에녹 캐슬의 그 이름과 동명이인이에요. 셋의 후손인 그 에녹은 어떤 사람입니까? 찬송가 사백삼십 장에 그 이름이 등장합니다. 아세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기억나시죠? 사 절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뭐 하겠네? 주와 같이 걷겠네. 바로 이 에녹은 찬송가 사백삼십 장 사 절에 나오는 그 주인공이자 주와 함께 걸었던 바로 동행의 아이콘입니다. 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이며 아름다운 다짐입니까? 에녹의 일평생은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동행의 시간들이었어요. 그야말로 에녹은 동행의 아이콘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천국에 들려 올라간 그 에녹의 삼백육십오 년 인생은 하나님이 인정하신 그 삼백육십오 년이었습니다. 와, 그렇게 많이 오래 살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평균 수명이 팔백에서 구백이었어요. 에녹은 어찌 보면 너무 일찍 간 거예요, 천국에. 그러나 너무나 빨리 간 그 아쉬움보다도 이 삼백육십오 년은 너무나 놀라운 시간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두 가지예요. 크로노스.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는 것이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그러나 카이로스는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미 있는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그래요. 비록 에녹은 삼백육십오 년밖에 짧게 살지 못했지만, 크로노스는 삼백육십오 년이었지만 하나님이 인정한 카이로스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산 거죠. 그 삼백육십오 년을 하나님이 다 인정하셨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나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과 동행한 이 위대한 에녹의 믿음은 증손자인 노아에까지 유산으로 상속됩니다. 그러니까 에녹의 아들, 에녹의 또 아들, 에녹의 또 아들이 바로 노아예요. 노아에게까지 유산으로 상속된 위대한 믿음의 가문. 노아가 육백 세가 되던 해에 전 지구적으로 대홍수 심판이 시작됩니다. 노아가 육백 세가 시작될 때 그 유명한 홍수가 시작됐다니까요. 믿음으로 준비한 방주 덕분에 셋의 후손은 구원을 받습니다. 다 아시죠? 노아 식구 여덟 명만이 구원받잖아요. 그런데 하지만 자신의 힘을 믿은 카인의 후예들은 에녹 캐슬과 함께 전부 다 물에 수장되게 됩니다. 다 죽습니다. 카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에 동일하게 에녹의 이름이 있습니다. 두 에녹의 짜릿한 케미가 힘찬 메시지로 이 시간에 들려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넌 에녹의 캐슬을 꿈꾸니? 아니면 에녹의 동행을 꿈꾸니? 스카이캐슬에서 차민혁 교수가 자녀들의 성공을 위하여 거실 중앙에 배치해 놓은 그 피라미드는 성공을 상징하는 장치였습니다. 피라미드의 그 꼭지점을 목표로 자녀를 닥달하는 그 차민혁 교수는 하나님을 경멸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이 시대의 자화상인 것 같아요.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순식간에 전국에 퍼진 유행어이죠. 단순히 사교육의 노림수라고 치부하기엔 너무나 중요한 단어가 그 유행어 안에 들어있습니다. 입시 코디네이터 김주영 선생의 입에서도 연신 강조되었던 그 단어는 바로 믿음이었어요. Winner takes it all. 승자가 독식하는 이 치열한 입시 경쟁판에서 수험생과 학부모가 발휘해야 하는 것이 그 믿음이었다면 옛날 옛적 사도 바울이 그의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했던 인생 경주 회고가 지금 이 순간에도 귀에 쟁쟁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우리 청신호 가족은 오늘 무엇을 믿고 계십니까? 다음 시간에 만나요.